안녕하세요, 코인일보입니다. 이번에 5,000 테더, 즉 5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진행하는 것 좀 과정을 저희가 투명하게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현재 지금 제 계좌 잔액이고요. 벌써 78,000 테더 달성했습니다. 1억 원 정도 되는 돈이죠. 500만원으로 시작해서 1억 원 달성은 이렇게 쉽게 좀 진행을 했고, 여기까지 온 과정은 채널 영상에서 보시면 지금 1회차, 2회차, 3회차까지 저희 투명하게 실전 매매하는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4회차 매매 영상은 제가 영상 촬영을 했는데 무슨 오류 때문인지 영상이 삭제가 돼버렸어요. 녹화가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수익 내역만 좀 보여드릴 건데, 하단에 보시면 13,899 테더 6월 27일 저녁 7시 15분에 포지션 종료한 거고요. 수익력을 보여드리면 54% 정도 수익률 냈습니다. 정확히 13,899 테더 달성을 했고 1,800만원 정도 되는 비용이죠. 기법상 보시면 하단에 날짜랑 시간 확인이 되실 거예요. 저희가 해당 포지션 정확히 6월 27일 7시 15분에 포지션 종료한 시점이 확인이 되실 거고, 6월 17일 정확히 7시 15분쯤이 딱 여기 시점이죠. 제가 포지션 진입가랑 익절가는 차트에 표시를 해놨습니다. 확인해보시면 저희가 30351에 진입을 해서 30679에 포지션 종료를 했죠. 보시면 30351 제가 지금 현재 실시간 차트입니다. 정확하게 포지션 진입가 표시를 해뒀고, 그리고 익절가는 30679 부근에 정확히 표시를 해뒀죠. 그래서 이 구간의 수익률을 다 먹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진입을 한 시점이 이때 시점에서 진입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초록불이 떠주고, 그리고 밑꼬리가 없는 강한 양봉 캔들이 여러 번 출현을 해줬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는 상승 추세다, 상승 추세가 지속되겠다라고 확인을 하고, 1차적으로는 초록색 불, 그리고 2차적으로는 하이키나시 캔들을 보고 포지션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단의 거래량에 따른 추세의 강도가 강해지고 있다라는 걸 저희가 확인을 했으니 상승 추세가 강해질 가능성이 보인다라는 판단 하에 이쯤에서 포지션 진입을 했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하락을 해주고 조정을 보여줬지만 손절가는 전저점 바로 이때쯤이죠. 이때쯤으로 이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길게 포지션을 지켜봤습니다. 그런 결과 여기까지 강하게 양봉이 나와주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요. 당연히 하단의 추세 강도가 조금 강해지고 있었던 타이밍이기 때문에 당연히 조금 더 포지션 홀딩을 했다면 여기 시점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시점에서 좀 익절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좀 안전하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 이쯤에서 포지션 종료를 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78,000 테더까지 달성을 할 수가 있었고요. 원래 목표가 500만원으로 1억 만들기였는데 테더로 따지니까 78,000 테더 달성하니까 1억이 되더라고요. 이 계좌는 제가 10만 테더까지 달성하는 거 한번 실시간으로 찍어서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해서 직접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는 선물 매매를 할 때 시드를 5천으로 좀 잡고 시작을 합니다. 매달 5천만 원씩 충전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는데, 너는 5천만 원 시드가 많으니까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500만 원으로 저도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직접 저희가 만들어 드릴 수 있다. 저희 부트캠프가 4주 만에 2배 달성이 목표잖아요. 4주 만에 2배 달성 500만 원으로도 충분하게 할 수 있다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1억까지 달성을 해버렸습니다. 1억까지 달성하는 과정이 궁금하셨던 분들은 매매 이거 1회차라고 안 써져 있는데 매매 과정을 유튜브에 다 공개해놨으니까 회차별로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요. 지금 코인일보에서 부트캠프를 진행하고 있죠. 요즘 참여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신청자분들을 보면 볼린저 밴드나 RSI 지표, 선물 매매 하시는 분들 중에 절반 이상이 이 두 개 지표로만 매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아예 지표 없이 그냥 매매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는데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해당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과연 그렇게 해서 수익 보셨나요? 지금 본업을 그만둘 정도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제가 이런 기법들을 계속 강조드리는 이유가요, 본인의 이제 직업이나 본업이 있으신 분들이나 가정에 충실하셔야 되는 분들은요, 저녁 9시나 10시에 진행되는 이 코인 관련 뉴스 속보들, 이 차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런 시황들을 실시간으로 이렇게 받아서 적용하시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어제는 이제 ECB 연례 포럼이 있었죠. 2연속 금리 인상, 뉴욕 증시 비트코인 흔들, 금리가 전체적으로 인상될 거다라는 이런 의견이 나오다 보니까 비트가 어느 정도 어제는 좀 조정이 들어갔습니다. 이런 걸 일일이 다 대응하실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런 분들은 이런 기법을 기반으로 잡고 매매를 하시는 겁니다. 꼭 유념을 하셔야 되는 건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손익비는 몇 대 몇으로 잡을 건지, 오늘 하루 목표 수익률을 얼마로 잡을 건지, 손절을 하게 되면 몇 프로로 잡아서 매매를 중단할 건지, 기법상 저희가 포지션 진입 시점이라고 하면 익절가 손절가는 어떻게 걸어야 되는지, 이런 전략이나 계획들을 다 세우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구체적인 매매 전략을 세우기 어렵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부트캠프에서 4주에 원금 2배 달성할 수 있는 매매 전략, 초보자분들 대상으로 만든 전략을 무료로 저희가 알려드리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직접 다 세워드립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릴 거고, 제가 통화를 하고 카톡으로 해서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본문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로 진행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포지션 진입하실 때도 근거가 확실하게 있을 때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지금 같은 차트에서는 저희가 이렇게 시나리오를 짤 수 있겠죠. 단타로 짧게 먹어야겠다라고 하면 50배 정도 이렇게 레버리지를 잡아가지고 좀 진입을 할 수가 있겠고, 포지션 진입 같은 경우는 지금 초록불이 떴고 캔들이 밴드 위에 위치해 있죠. 1차적으로 상승 추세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이키나시 캔들이 밑꼬리가 없는 강한 양봉이 3번, 4번이나 연속으로 나와줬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2차적으로도 상승 추세다라는 걸 한 번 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어떻게 해요? 롱에 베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저희가 포지션 진입 시점을 언제로 잡냐? 지금 이쯤에서 진입을 했으면 좋았겠지만 타이밍이 조금 늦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음봉이 나와주고 있네요. 그래서 빨간 밴드를 음봉이 터치하는 순간을 다시 한번 저희는 포지션 진입 시점으로 볼 수가 있을 거고, 여기 양봉쯤에 진입을 했다라고 하면 지금 이 음봉이 여기를 터치해주는 순간 저희는 포지션 종료 시점으로도 잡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하단에 보이는 추세의 강도가 아직 기준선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조금 더 지켜보다가 하단의 추세의 강도 지표가 이렇게 강해지는 순간, 기준선을 넘어가는 순간이 오면 그때를 저희가 포지션 진입 시점으로 봐도 되겠죠. 지금 이 하나의 기법만 해도요, 4개, 5개의 진입 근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근거들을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포지션은 언제 정리를 해야 될까, 이걸 생각을 해보는 건데, 본인이 정한 손익비에 맞춰서 뭐 SL이나 뭐 아니면 목표가 설정을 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양봉의 초록불인 시점이 딱 이 시점입니다. 정확히 이때 저희가 포지션 진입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50배로 진행을 했다라고 하면 저는 보통 1대2 정도 손익비로 매매를 하니까 대략 이 정도가 손절 구간이 되겠죠. 그리고 이 정도가 50배로 따지면 이 정도가 익절 구간이 되겠죠. 그럼 이렇게 저희가 전략을 세우고 수익이 났을 때 10% 수익 실현이 됐겠네요. 포지션 진입을 했으면 10%대 1차 익절을 하고 2차 익절은 절반 물량을 20%까지 가져가 볼 수 있겠다. 이런 시나리오를 짤 수가 있는 겁니다. 당연히 30%, 40% 이상 먹으면 좋겠죠. 저희는 도박을 하자는 게 아니라 안전하게 매매해서 원금 2배를 만들어 보자라는 게 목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매매 전략을 짜고 매매 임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봤을 때 그냥 떨어질 것 같다고 숏을 잡거나 오를 것 같다고 지금이 타이밍이야 이러면서 롱 잡거나 이렇게 매매하시면 망합니다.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포지션 진입을 하시고 전략을 짜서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면 오늘 매매 끝. 만약에 당연히 손절되는 날도 있겠죠. 수익 못 내는 날이 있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감정적으로 뇌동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나 오늘은 좀 운이 안 좋나 보구나 하고 그냥 오늘 매매 끝, 내일 수익 내면 되지, 이런 마인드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기법은 코인일보에서 직접 코딩해서 커스텀으로 초보자 맞춤으로 제공해드리는 기법이고 따로 문의를 주신 분들에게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당연히 아무 일면식 없는 분들한테 이걸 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영상에 좋아요 누르고 저희 쪽에 직접 문의를 주신 분들에게만 드리고 있고 100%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선물 매매를 태어나서 이렇게 처음 하시는 분들도 목표 달성 코인일보님 감사합니다. 이번에 30%까지 드셨네요. 목표 달성까지 3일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 저번에 알려준 매매 기법 사용하니까 금방 손에 메꿔버렸어요. 이분 같은 경우도 안 하는 공부를 다 해보네요. 26% 수익 달성하셨죠. 수익 인증입니다. 목표 달성했습니다. 잘 케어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10%, 13% 이런 식으로 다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이분들이요, 트레이딩을 뭐 3년 4년 하셨던 분들 아닙니다. 다 1년도 안 하신 분들이고, 심지어 이 가인 이분은요, 주식만 하시다가 선물 매매 이번에 처음 해보신 분이에요. 초보자분들 맞춤으로 제작한 기법이기 때문에 타점 잡는 방법만 익히셨을 때요, 이 정도 수익률이 그냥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10%씩만 먹는다고 생각해보세요. 100만 원으로 하루에 10%씩만 먹으셔도요, 한 달이면 300만 원입니다. 실제 부트캠프 참가자분들 사례이고, 뭐 20대든 30대든 50대든 60대든 그냥 쉽게 활용하실 수 있게 제가 따로 해설하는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그냥 적용만 하시면 안정적으로 4주 만에 원금 2배 챌린지 달성해드립니다. 100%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문의 주셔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인일보 채널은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트레이딩 부트캠프 상위 1%의 트레이딩 노하우를 4주 만에 저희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강의 자료, 매매 기법 받아보셔서 공부하실 분, 혹은 난 신호만으로 좀 매매를 하고 수익을 내고 싶다 하셔도 신호 보내드립니다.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문의 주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영상은 제가 지금 78,000 테더까지 만들어놨죠. 이거 10만 테더까지 달성하는 거 직접 실시간으로 좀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보여드렸던 기법 말고도 다른 기법들, 초보자분들이 좀 쓰실 수 있는 기법들도 개발을 해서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